새해 첫 번째 주말부터 빅뉴스가 생겼습니다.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공습을 지시하면서 군사작전이 이루어졌고 마침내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가 아내와 함께 체포가 됐죠. 근데 이게 전쟁이라 하기도 뭐할 정도로 너무 빨리 끝났거든요. 반나절도 안 걸려서 한 세 시간 됐나요? 한 국가의 대통령이 체포가 됐는데, 그럼 우리는 투자자 관점에서 이 사건을 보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침공한 이유가 뭐지? 어떤 목적이 있어서 트럼프가 군사까지 동원해서 본토 타격을 했을까? 이거 관련해서 뉴욕타임즈가 아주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냈습니다. 뭐냐면 침공의 배후에는 백악관의 비밀회동이 있었다. 와, 이거 뭘까요? 그래서 이걸 먼저 얘기해보고요. 다음으로 이번 침공이 일어나고 난 이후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과연 뭐가 있을까? 또 같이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베네수엘라 군사작전이 세 시간 남짓 안 돼서 끝나고 현지 시간으로 오전 열한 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일월 사일 새벽 한 시에 트럼프가 개인 소유로 가지고 있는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기자회견을 엽니다. 기자회견에서 오른쪽 사진처럼 이렇게 여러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핵심 내용만 간단히 보시면 이렇습니다. 마두로 대통령 부부는 지금 잡혀서 뉴욕으로 향하는 배에 탔다. 일월 오일 기준으로 마두로가 이미 뉴욕 도착해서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다고 하고요. 이번 작전은 미국의 군사력과 역량을 보여주는 가장 놀랍고 효과적이며 강력한 사례 중 하나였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전이 <laughs> 세 시간 만에 끝나버렸습니다. 군사 전문가분들 거 이거 보니까 이렇게 정밀 타격에서 빠르게 끝내는 게 놀라운 수준이라고 하는데, 와, 이게 진짜 <laughs> 미국이 정말 대단하긴 합니다. 마두로와 그의 부인 모두 미국 사법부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문구 보시면 의미심장한 말을 한마디 남기거든요. 정권 이양이 이루어질 때까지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운영할 것이다. 와, 이, 여기 원문에는 런한다고 써져 있는데 제가 운영으로 번역하긴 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말만 들어보면 마두로를 잡았잖아요. 권력 공백 있는 나라를 마치 식민지처럼 통치하겠다, 뭐 이런 뉘앙스로 들릴 수가 있거든요. 또 무슨 말을 했냐? 미국의 대형 석유 회사들이 베네수엘라에 진출하도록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네수엘라 너네 석유 사업은 오랫동안 완전히 실패했잖아. 잠재력에 비해서 거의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했어. 여기서 말하는 잠재력이 뭐냐? 바로 석유 매장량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왼쪽 그림 보시면 전 세계 석유 매장량을 나타낸 거예요. 그러니까 원이 클수록 그 나라의 석유 매장량이 많다는 건데, 베네수엘라가 삼천삼십억 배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량이 일 위예요. 보통 우리가 사우디나 뭐 이란 같은 중동 국가에 석유 부자도 많고 그래서 매장량이 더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여기 남미 쪽 베네수엘라의 매장량이 가장 많다. 그래서 트럼프가 말하는 거는 너네 베네수엘라에 그렇게 많은 석유가 아래 묻혀 있는데 인프라도 열악하고 장비도 낡으니까 생산량이 그 모양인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국 석유 회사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심각하게 망가진 석유 인프라를 복구할 것이다. 우두머리도 체포했고 권력 공백으로 뭐라 할 사람도 없으니까 미국 기업들이 베네수엘라로 와서 인프라를 자기네들이 직접 깔고 아래 매장되어 있는 석유를 트럼프의 선거 구호처럼 Drill baby drill 하겠다라는 겁니다. 다른 얘기인데 실제로 마두로가 미군한테 체포당했잖아요. 군인들이 체포하고 군함에 탑승해서 찍힌 모습이 여기 왼쪽 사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지도 그렇고 나이키 옷을 입었다고 화제가 그렇게 됐는데 나이키 주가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일단락이 나게 되는데 여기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궁금한 거는 왜 쳐들어간 거야? 육해공을 다 동원하면서까지 침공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 여기서 베네수엘라 침공에 대해 재밌는 분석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 뉴욕타임즈 기사가 바로 그 기사인데 석유, 마약, 이민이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침공에 어떻게 불을 지폈는가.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 밑줄 친 부분 보시면요, 참모들이 미국을 베네수엘라와의 무력 충돌로 몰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모들이 트럼프를 설득해서 침공을 유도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순서대로 볼 건데 이 비밀 회동의 시작은 오비비비에이 감세 법안 때로 되돌아갑니다. 다들 기억나시나요? 아마 오월쯤이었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이 감세 법안이 하원에 발의가 됐었어요. 트럼프가 감세해주고 관세 걷고 재정 지출 늘려서 빅테크 밀어주고 돈 팍팍 써서 주가 부양하려고 하고 트럼프가 이러려고 했잖아요. 이런 구상을 그리려고 트럼프는 감세 법안 통과가 꼭 필요했는데 쿠바계 미국인 의원들이 말썽을 부리는 거예요. 쿠바계 의원들이 뭐라고 했냐면 만약에 셰브론 베네수엘라에서 철수 안 시키면 우리 이거 법안 통과 안 시켜버릴 거야 라고 조건을 건 거죠. 쿠바계 미국인 의원들은 셰브론 계약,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셰브론이 베네수엘라에서 계속 사업할 수 있는 계약인데 이걸 트럼프가 연장시킨다고 하니까 이 감세 법안 찬성을 보류하겠다고 협박을 한 거죠. 야, 너네 계약 연장시키지 마. 빨리 철수시켜라. 쿠바계 의원은 이때 캐스팅 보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투표하냐에 따라서 법안 통과 여부가 결정이 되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쿠바계 의원들이 트럼프랑 비교했을 때 일종의 갑인 거죠. 이 법안에 대해서 협상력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쿠바계 미국인이 누구냐? 성향을 보시면 일단 반좌파 성향입니다. 공산주의라면 치가 떨린다. 왜 치가 떨릴까요? 쿠바가 공산권 국가인데 쿠바계 미국인이면 쿠바도 좋아하고 공산주의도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반대입니다. 쿠바계 이민자 대다수는 천구백오십구 년 피델 카스트로의 쿠바 공산혁명 이후에 재산을 몰수당하거나 정치적 탄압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쿠바에서 핍박을 받고 피신 온 사람들이 바로 쿠바계 미국인인 거고, 그래서 베네수엘라랑 쿠바, 공산주의 이런 부류들을 극도로 싫어하는 거죠. 실제로 트럼프 측근 중에서 루비오 아시죠? 미국 국무부 장관인데 루비오도 쿠바계 미국인입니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의 부모님은 천구백오십구 년 쿠바 혁명이 일어나기 삼 년 전 하바나에서 미국 플로리다로 이민을 와서 루비오를 낳으신 거죠. 그래서 이 루비오도 뭐 공산주의, 쿠바, 베네수엘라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이고 강경한 입장을 갖고 있는 거고, 그래서 뒤에도 나오지만 루비오가 베네수엘라를 엄청 세게 때립니다. 자, 그럼 쿠바계 미국인이 누구인지는 알겠는데 이 쿠바계 의원들이 왜 셰브론이 철수하기를 원할까? 우선 셰브론이 무슨 기업이냐면 석유 기업이에요. 엑슨모빌, 옥시덴탈 이런 미국 석유 대표적인 석유 회사인데, 근데 다른 기업들은 이 베네수엘라에서 진작에 다 철수를 했거든요. 근데 이 셰브론만 유일하게 베네수엘라에서 철수하지 않은 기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셰브론이 이 베네수엘라에서 인프라를 깔고 석유를 캐서 밖으로 수출을 하니까 베네수엘라 재정에 상당 부분 도움을 줬어요. 그러니까 마두로 입장에선 좋은 거죠. 자기가 돈을 막 풀고 국가 재정이 지금 말이 아닌데 셰브론이 우리 자원 그 아래 매장되어 있는 석유 파서 돈 벌어주니까 어 뭐 좋네 이렇게 된 거고, 근데 쿠바계 의원들이 이걸 지켜보니까 야, 셰브론 너네가 베네수엘라 먹여 살리는 거 아니야? 우리가 제재하고 마두로 현상수배 걸고 해도 석유 기업이 너네가 돈 벌어다 주니까 베네수엘라 걔네가 막 파산 안 하고 버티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쿠바계 의원들은 이 셰브론이라는 회사가 철수하길 원하는 거고, 그런데 트럼프 입장은 달랐어요. 다시 말해서 셰브론이 철수 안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왜? 베네수엘라에서 셰브론이 철수하면 그 자리에 중국 기업이 그대로 들어와서 인프라 깔고 개발할 거니까 그런 거죠. 유일하게 셰브론 하나 남았는데 너마저 철수해버리면 우리는 베네수엘라에서 남아있는 사업이 없어. 근데 거기서 중국이라도 들어오면 우리는 남미에서 영향권 이런 거 행사도 못하고 그냥 끝장이야. 얘네만큼은 지켜야 돼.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기본 생각 자체는 돈로 독트린이라고, 여기 서방구는 우리 관할이다. 근데 여기서 돈로 독트린이 뭐냐? 이 어원이 뭐냐? 아주 옛날에, 그러니까 십구 세기에 미국이 독립하고 좀 지나서 유럽한테 너네 여기 유럽이 여기 있잖아요. 대서양 넘어와서 이렇게 여기가 서방구니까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요, 요런 데 신경 쓰지 마. 식민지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가 미국인데 여기는 우리 관할이야 라고 한 이게 먼로 독트린이에요. 그래서 이런 먼로 독트린이 있었는데, 근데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에 취임하고 그런 비슷한 주장을 많이 하니까 그 앞자리를 도널드 트럼프 앞에 그 디오엔을 따서 돈로 독트린이다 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실제로 트럼프가 작년 초에 취임하고 나서 남아메리카 파나마 운하, 여기가 파나마고 여기가 그린란드인데 여기 파나마 운하, 여기 운하가 있어요. 대서양이 있고 여기가 태평양인데 여기를 이어주는 운하인 거죠. 근데 이 파나마 운하를 두고 미국과 중국이 갈등을 하고 있는데 중국으로부터 되찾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파나마 운하 되찾겠다는 트럼프가 미군을 증강해서 여기에 지배권을 가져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두 번째로 이제 위쪽으로 갑니다. 그린란드.
여기가 덴마크 땅이에요. 근데 이 덴마크 그린란드도 우리가 장악할 거다. 막 특사도 임명하고 그랬었어요. 정리하자면 서반구, 그러니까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지역을 우리 통제하에 둘 것이다 라는 게 트럼프 행정부의 목표입니다. 제가 저번에 유럽 문명 소멸 영상 올렸는데 엔에스에스 국가안보전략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서 나온 기조랑 똑같은 맥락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여기 남미에 있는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석유 인프라를 중국에 빼앗기는 걸 가만히 둘 수가 있을까요? 가만히 둘 수가 없겠죠. 그래서 트럼프는 셰브론 철수를 반대한다는 겁니다. 나는 셰브론도 지키고 싶고 감세법 통과도 원해. 난 둘 다 놓치기가 싫어. 그럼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음, 어떻게 이 쿠바계 의원 얘네들을 설득시키지? 막 이런 고민을 하는데 여기서 백악관 비밀회동이 시작이 됩니다. 트럼프가 여기 밑에 밀러랑 루비오를 불러요. 야, 뭐 어떻게 하면 좋겠냐? 야, 같이 한번 머리 한번 굴려보자. 루비오 너는 쿠바계잖아. 쟤네들 어떻게 설득시키면 좋겠냐? 이러니까 결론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베네수엘라를 치자. <laughs> 베네수엘라를 치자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초여름에 열린 회담에서 루비오와 밀러는 트럼프 대통령과 실제로 베네수엘라 공격에 대해 논의를 합니다. 아니 그럼 명분은 뭔데? 여기서 루비오가 제안을 합니다. 좋은 생각이 있어. 마두로를 마약왕이라고 프레임을 짜자. 실제로 <laughs> 루비오 의원은 마두로 대통령을 마약왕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더 놀라운 거는 이 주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laughs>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야 들어보니까 괜찮은데? 막 이랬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루비오 말고 다른 한 명, 국토안보보좌관 스티븐 밀러, 이 사람이 있었잖아요. 이 사람은 더 세게 나옵니다. 전쟁하자. 야 그냥 전쟁하자. 그 마약 카르텔들과 실제로 전쟁을 하자는 거죠. 오월 초에 밀러 팀은 마약 카르텔에 대한 무력 사용의 추가적인 방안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아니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 막무가내 아니야? 그러니까 밀러가 아니야. 이유가 다 있어. 우리가 베네수엘라랑 전쟁하면 세 가지 이익을 얻는다. 먼저 쿠바계 의원들의 동의를 얻을 수가 있어. 걔네들은 강경파잖아. 셰브론 철수하는 거 말고 오히려 베네수엘라를 침공한다? 걔네들은 더 좋아할 거야. 걔네 설득시킬 수 있어. 라고 합니다. 또 뭐라고 하냐? 셰브론 철수하는 거 대신에 그냥 우리가 전쟁을 벌이면 중국 기업도 베네수엘라에 못 들어오잖아. 그럼 중국 견제도 할 수 있어. 그리고 마약 카르텔도 전쟁하면 무력으로 없애버릴 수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일석삼조잖아. 또 하나 숨겨진 게 있다. 전쟁하잖아. 이민자도 추방할 수 있어. 응? 뭔데? 우리가 전쟁을 하면 베네수엘라가 적국이 돼서 우리 미국에 있는 베네수엘라 사람 수십만 명이나 되거든? 얘네들 모조리 다 추방할 수가 있어. 왜?
우리는 적국인 추방법이 있거든. 여기서 적국인 추방법이 뭐냐면 이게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법이라고 하는데 한 삼백 년 된 거죠. 이백 년? 십팔 세기면 천칠백 년대인데 거의 그 미국 독립이 천칠백칠십육 년이니까 그때 만들어진 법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원래는 베네수엘라가 적국은 아니니까 이민자 추방이 법원에서 불법 판결이 났었는데 전쟁 선포를 하면 이 적국인 추방법이라는 거를 발동을 해서 베네수엘라가 적국이 되니까 합법적으로 빠르게 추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밀러는 장난이 아니라 진짜 전쟁을 하자고 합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야, 우리 씨아이에이 얘네가 좀 잘하니까 움직이는 거 말고 멈춰있는 선박 있잖아. 걔네만 그냥 톡 치고 가자. 비밀리에 치고 가자. 이러는데 밀러는 야, 뭘 숨겨. 그냥 대놓고 공격하자. 공개적으로 공격하자고 합니다. 또 마약 운반선 관련해서도 관계자는 찐 말고 가짜 마약 운반선 폭파하자. 우리가 그냥 모형 같은 거 하나 폭파시켜서 야, 너네 계속 까불면 이렇게 폭파시켜버린다. 이렇게 본보기로 위협도 되니까 우리가 그냥 진짜 말고 가짜 배만 폭파하자 이랬는데 밀러는 어, 안 돼. 아니 우리가 꿀릴 게 뭐가 있다고. 마약 단속하겠다는데 우리가 눈치까지 봐야 되나? 그냥 찐 마약 운반선 폭파하자. 그래야 걔네도 쫄지. 에이 뭐 한 번 하면 제대로 해야지. 뭘 또 <laughs> 모형을 만들어서 귀찮게 그래. 그냥 한 번 쏘면 되지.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밀러랑 루비오, 트럼프가 비밀 회동을 갖게 된 이후로 트럼프 행정부는 최종적으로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셰브론이 베네수엘라에서 원유 시추하는 것을 승인하겠다. 칠월 이십사일에 그랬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날 칠월 이십오일에 마약 밀매 조직에 대한 조치를 취하는 비밀 명령에 서명을 합니다. 군사작전으로 가자. 셰브론 철수하는 거 말고 그냥 우리 베네수엘라랑 전쟁하자. 그래서 실제로 그 뒤로 미국은 베네수엘라의 직접적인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카리브해와 동태평양에서 미국이 공습을 해서 백 명이 넘는 백오 명이 사망을 했고요. 베네수엘라 항구 드나드는 유조선 나포하고 봉쇄하고요. 나중에는 베네수엘라에 지상 공격을 할 수 있다고 위협을 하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단 세 시간 만에 작전으로 생포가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영화 한 편 뚝딱 나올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베네수엘라 침공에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라고 뉴욕타임즈에서 기사 보도를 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네수엘라 침공 사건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냐. 트럼프가 앞에서 기자회견에서 인프라를 재건하고 거기에 수십억 달러나 투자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뭐가 있냐를 보시면 먼저 석유회사들, 셰브론, 코노코필립스, 엑슨모빌 이런 기업들이 있다. 이 노란색 쳐져 있는 거는 ticker거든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앞에서 제가 셰브론이 베네수엘라에서 사업 운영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라고 했잖아요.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 인프라를 갖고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베네수엘라의 국영 석유 기업이 있는데 피디브이에스에이라고 있거든요. 이 기업이랑 합작 투자를 해서 실제로 합작 법인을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석유 투자를 재개하면 이 셰브론 같은 기업들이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물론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좋겠다 해서 갖고 온 거고, 여기 코노코 필립스랑 엑슨모빌도 석유 회사거든요. 근데 이 두 회사는 마두로 전에 차베스 대통령이 있었거든요. 이 정권 때 철수한 회사들이에요. 셰브론만 이때 철수 안 하고 남아 있었죠. 그래서 차베스 시절에 철수한 기업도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같이 관찰해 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베네수엘라가 석유 매장량은 세계 일 등이었는데 생산량이 적다고 했잖아요. 그게 시추하는 기기나 그 유전 안에 있는 인프라들이 노후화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 말대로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투자를 하게 되면 그 유전 파이프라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인프라들을 교체해줘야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슐럼버거나 할리버튼 이런 회사들이 주로 역할을 하더라. 그런 인프라를 교체하는 일을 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정유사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는 중질유, 그러니까 무거울 중자 써서 중질유인데 정제가 까다로운 기름이 나오거든요. 그 까다로운 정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여기 발레로 에너지나 필립스 육십육 이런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자자로서 이런 사건들이 터졌을 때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같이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